살다 살다.
자, 비는 그쳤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우리 저, 저 파암선생 지금 몽골 가서 지금 잘 계시겠지 뭐.
네, 내가 첨부했으면 좀 동영상 좀 올려.
자, 오늘 몇 페이지죠?
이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육십. 네.
나 이백육십 페이지.
아휴, 두 번간에,
이백육십 페이지 일기 고사하는 거.
두 번, 두 번간에서 날라왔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예, 저기 정 선생님부터.
일기고사하여 불구금고하되 필선이효제 충신 예의 염치 등산이 여황향의
음. 선.
선침이 선침과 육적의 해굴과 어, 수고의 음덕과 자허의 부, 부미지류를 지어 속설이면 평효 차도리니 구구 성숙하면 덕성이 약자연 약자연 은이라 의리라. <laughs> 아, <laughs> 그러네.
아, 수고하셨어요. 자, 일기고사, 일, 기, 고사. 자, 우리 한번 이제, 예, 독을 해보죠. 일자 한번 다 해서 일, 기, 고사. 여기 좀 해석하는 도움이 되더라고요. 우리 매일, 매일 쓰는 일기가 아니에요. 다이어리가 아니에요. 일기가. <laughs> 또 날마다. 원기억하다. 고사, 옛일, 옛 고자, 요, 옛날 고자지, 이것도. 그럼 되지, 그죠? 날마다 옛일 기억하다. 그 다음에 불구, 아, 그 다음 고, 금고. 이것도 보시면은 불구, 금고. 한자를 보시고 이렇게 밑에 한글로 이렇게 우리가 음을 쓰는 거예요. 뭐뭐에 불구하다 이 말 쓰죠, 우리 그죠? 뭐뭐, 예. 뭐뭐에 후회됨이 없다. 또 뭐뭐에 구속되지 않다.
예. 그 다음에 뭐뭐에 불이 있으니까 얽매이지 않다. 그러면 지금이죠, 그죠? 예. 지금의 것과 옛 것. 어, 지금과 and 옛날, 옛날. 지금과 옛날에 구애됨이 없다. 예, 지금과 옛날에 구애되지 않는다. 지금과 옛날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필, 아, 선, 아, 이, 충효, 아, 효, 효충, 아, 효제, 그 다음에 충신, 그 다음에 예, 요는 뭐 예의 할때 의자고 뭐 오늘 이자 써놨어요, 그죠?
네, 네.
그죠? 예절과 의리예요, 이거는. 예의. 그 다음에 염치. 그 다음에 등사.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면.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다시. 필, 선, 이, 효제, 충신. 그 다음에 예의. 그 다음에 염. 이건 원래 염이죠, 염. 염치, 등사, 필, 반드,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죠? 우리 문법 시간에 했던 조동사. 선이 본동사예요. 이게 동사예요. 먼저 하다. 그러니까 반드시 먼저 해야 한다. 요거는 뭐뭐에 따라 전치사지요.
이거는 뭔 소리예요?
물 빠진 소리. 저 뒤에 저 에어컨 물 빠진 소리.
에어컨
아,
그 다음에 뭐뭐에 따라 뭐뭐에 의거, 뭐뭐로서 이런 뜻을 가진 전치사지요. 앞에 위치하죠. 효제. 효제는 효도하는 것. 제는요? 요제는 요제하고 같죠.
아우제자 쓰면 여자 같죠. 그러니까 손윗사람을 공경하다는 뜻이죠. 손윗사람을 효도하고 손윗사람 공경하고. 충신은 아시는 거고요. 예의, 요 예의 이름 보시면 의자가 이자가 아니에요. 이자를 안 써놨어요. 우리가 예의가 있다 없다 요 의자입니다. 예의가 없다 없다 사람 이자 붙은 거예요.
거동의 있자?
거동이자예요. 예, 거동이자.
음.
요때 의는 의리예요. 의리. 예의와 의리. 염은요?
청렴하려?
아, 청렴하다는 거죠. 청렴하다 이래서. 또 검소하다 이래서. 치는 부끄러워하다 소죠. 청렴하고 부끄러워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뜻을 알았어요. 효제와 충신과 예와 청렴에 따라 반드시 먼저 해야 한다. 그 등은 뭘까? 어? 앞에 있는 거. 우리 저게 문법 시간에 복수 만드는 거 배웠죠? 접미사 붙는 거. 아, 이 복수 접미사. 복수를 만드는 거. 이런 등, 우리도 이러하죠. 뭐, 뭐, 뭐 등이 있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죠? 사과, 배, 뭐, 또 등이 있다. 등의 일. 또 일사자, 등의 일. 등의 일. 그럼 해석되잖아요. 그죠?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적당하게 이제 접속사가 여기 생략되어 있습니다. 어떤 게 생략되어 있는가? 문맥을 보고 바로. 날마다 옛일을 기억해서, 그죠? 지금 것과 옛날에 얽매이지 않고 또 구속되지 않고 반드시 효제와 충신과 예의와 염치 등의 일을 먼저 해야 한다. 보였습니까? 이게 뭐 문법이 적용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사람 이름이 나와요. 여기 세 사람이 나오는데 우선 사람 이름부터 한번 볼게요. 먼저 나온 게 황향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황. 황향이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또 누가 나와요? 육적이 나와요.
선친?
육. 요건 육이죠. 육, 그죠? 문육자죠, 그죠?
예.
두음법칙에서 육, 적. 간체로 쓰면은 보십시오. 나중에 본 적 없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육, 적.
또 한 사람 누구 나와요? 네 사람 나왔지, 네 사람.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자죠? 그 다음에요? 숙고. 또 한 사람도 있죠. 자라고 나오죠.
자로,
지금 이 네 사람 얘기가 지금 뒤에 나옵니다. 오자입니다. 오. 오자 이거. 사람 이름에 붙은 이 그만한 오자와 같은 뜻이에요. 우리가 오만 방자다 할지 갈지 오자와 같은 뜻이에요. 이 사람 이름에 쓴 거지만. 자, 보시면 여. 먼저 황향이 나오네요. 황, 향. 그 다음에는 무슨 자예요?
선,
예, 선. 그 다음엔요?
침,
치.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 이거는 예를 들면 이 뜻이에요. 예컨대 이런 뜻입니다. 요 여는요, 예컨대. 황향 사람 이름이랬지요. 황향의 선침. 선은요, 예.
채, 선, 음,
명사로서는 부채고예요. 그렇죠? 동사가 된 뭐뭐의 부채질을 하다. 어디에?
베개,
그렇죠. 베개에 부채질을 하다. 황향이, 예를 들면 황향이 베개, 베개에 부채질을 한 것. 또 한 사람 또 나와요. 육적이 나오네요. 자, 육자 간체로 썼어요. 육자. 적자도 간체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품을, 음,
무슨 자 이름 잘 아시죠?
음, 품을,
예. 회자 많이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해자 많이 붙이고,
귤, 귤귤자예요. 귤이 한자예요. 그죠? 귤이 한자예요.
해자 붙였어요.
요 보면은 요거는 사람 이름 육, 적. 그 다음에 회, 귤. 회는 품다. 그죠? 품다.
그 다음에 어때요? 아, 이런 뜻도 있죠. 어, 숨다, 품다. 우리 저 생각 같은 걸 품는 것도 품다도 맹폐고, 물건을 안에 품는 것도 맹폐예요. 귤, 획을 귤을 품다. 육적이 귤을 품은 것. 이 일화예요, 일화. 제일 처음에는 이제 황양이라는 사람이 대게에다 부채질을 시원하게 부채질하는 거. 그다음 또 하나 나온 건 육적이라는 사람이 귤을 속에 품은 거. 그 다음에가 보면 이제 숙고, 아제비 숙자, 어, 거만한 고자, 사람 이름이에요. 숙고. 그 다음 음덕, 음, 음, 덕, 음 간체요. 음 다룰 자 붙습니다. 음의 반대는 뭐예요?
양.
양이죠. 양. 음은 다룰 자가 붙고 양은 뭐, 뭐, 뭐가 붙을 것 같아요? 간체가 나리자가 붙어요. 나리자가 붙어요. <laughs> 음양이 있었어요. <laughs> 그럴듯하지? 음덕. 근데 수고가, 수고의 음덕. 음덕이란 것이 남에게 알려지지 아니하게 하는 덕행. 이게 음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로. 공자의 제자, 자로, 그 다음에 부미. 자로, 사람 이름이죠. 부, 부는 뭐예요? 짊어지다. 그렇죠? 지다. 또는 저, 저고다. 짐을 저고다. 저고다. 쌀. 쌀을 저은 일. 자로가 쌀을 저은 일. 이 네 가지, 네 가지. 예를 들면은 이 네 가지. 그 다음에 지류 일어났어요. 요 뒤에 이제 지하고 유가 있죠. 이렇게 유.
지류, 유의 간체는 왼쪽 것만 쓰면 되고요. 점은 찍지 않습니다. 여기에. 요건 따위, 따위. 우리나라. 그러니까 지류, 뭐, 앞에 거 지류 이러면 앞에 거 따위. 앞에 쭉쭉쭉 난 수고의 엄덕과 자로의 붐이 따위. 따위. 예를 들면 따위. 여기는 등이라고 했죠. 등. 등. 그 다음에 지. 이 지는 뭐, 무슨 뜻이죠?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다만
예. 그 다음에 여. 그 다음에 속설. 음. 그 다음에 어, 변하고 읽어야 됩니다. 변. 편하고 읽으면 안 되고, 변.
그게 곧 그게 곧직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곧변자예요. 곧. 예, 곧자와 같은 뜻이에요.
편.
예, 변하고 읽어야 됩니다.
그냥 직자를 쓰지 왜 또 변자를 썼을까?
그 다음에 효,
희한하네, 아무튼.
새벽 효자죠.
네.
예, 간체. 음. 그 다음에 어, 차도리, 요까지 문장이 한 문장이에요. 자, 한번 앞에 거 나왔었죠. 뭐 제일 앞에 누구였어요? 보니까 예를 들면 황양이 베개에다 부채질을 한 거, 육적이 귤을 품은 거, 수고애가 엄덕을 한 거, 그 다음에 자루가 쌀을 저은 거, 의 따위를, 그 다음에 따위를 다만, 단지, 또 뭐뭐처럼 하다, 여, 여, 이건 지지여지라 했죠. 속설, 세상에 우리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말하는 거, 일반적인 얘기, 세간에 전하여 내려오는 어, 설, 그런 설처럼 하면, 면하면 저기 생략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변이라고 했죠. 변효 차보리 있어요. 변곧, 변은 아때 효는 새벽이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가 돼가지고 알다, 이해하다, 깨닫다, 깨우치다.
차도리, 도리. 앞에, 앞에서 보면 이 도리, 이 도리, 저 도리가 아니고 이 도리를 안다. 차금의 아들 차도리 아니에요. 차도리. 저 어떻게 앞에 있는 거 두고 언덕, 그 다음 자로의 부미 따위를 속설처럼, 다만 속설처럼 한다면, 한다면 곧 이 도리를 알게 될 것이다, 이해할 것이다, 깨달을 것이다, 깨우치게 될 것이다. 자, 요 네 사람 얘기를 뒤에 나와요. 나오니까. 그 다음에 또 구구, 음, 구, 구. 그 다음에 성숙, 음. 그 다음 덕성, 그 다음 뭐 나옵니까? 약, 자연. 그 다음에 의. 우리 한번 붙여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구, 구, 성, 수, 덕, 성, 약, 자연. 뭐 이래 되지, 그죠? 이, 이 쓰는 뭐 보여. <laughs> 쓰면 보여. 또, 좀 보여. 뭐, 무슨 소리인지 대충 보입니다. 이때 구는 오래되다. 오래되고 오래되다. 아주 오래되고, 오래되고. 고. 또는 부사로서 오래도록 이런 뜻. 아, 이거는 우리 사람이 성숙한다 했다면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면 하는 것이 적하는 거, 익숙해지면 하는 게 생략되어 있어요. 덕성은 알죠? 덕스러운 성품. 어, 그 다음에 약은 뭐뭐처럼 되다. 자연처럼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 자연처럼 된다. 어, 요거는 자연처럼 되는 타고난 천성과 같이 된다. 타고난 천성과 같이 된다. 의역을 하면 의는 문장 끝에 서 있으니까 종결사 어떤 의미를 주죠? 판단, 결정, 단정의 의미를 주죠. 의 대신에 야를 써도 되죠. 그죠? 또 언을 써도 되죠. 그럼 또 해석됐어요. 이제 문법은 조금 기초하겠습니다. 오래되도록, 오래되도록, 아주 오래되도록 익숙해지면, 등등 오래되어서 익숙해지면 덕성이 자연처럼 되고 타고난 천성과 같이 된다. 하고 어떤 판단을 해주고 어떤 단정을 해주는 그런 이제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의자를 붙인 거죠. 이런 것이. 끊고 직설 부탁드리겠습니다.